안녕하세요. 회생파산 전문 변호사 장현정입니다. 개인회생 상담을 하다 보면 회생파산이 진행되는 절차를 굉장히 어려워하셔서 질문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개인회생 절차에서 반드시 받아야 되는 4가지 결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째는 금지명령 결정인데요. 개인회생 필요 서류를 준비해서 법원에 개시 신청을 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보통 일주일, 2주일 이내에 금지명령 결정을 받을 수 있는데요. 금지명령이란 채무자의 모든 재산에 대해 개인회생 채권 또는 개인회생 담보권에 기한 강제집행 등을 금지하는 거라서 채권자들의 추심과 집행을 막을 수 있는 결정이에요. 채무자들이 회생 절차를 진행하면서 많이 힘드니까 채무자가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채무자를 보호해 주려고 이런 제도가 있는 거라서요. 추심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채무자분들께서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대부분 사건에서는 금지명령 결정이 나오는 추세이긴 하지만 각 법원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는 있고, 회생 신청 직전에 최근 대출을 많이 하신 경우, 전체 채무 중에서 사행성 채무의 비율이 높은 경우, 또는 개인회생을 여러 차례 재신청한 경우는 금지명령이 나오기 어려울 수 있으세요. 다만 금지명령이 나오지 않더라도 보정을 빨리 정확하게 하면 다음 단계의 결정도 빨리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잘 대비하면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두 번째는 개인회생 절차 개시 결정인데요. 개시 결정은 개인회생 신청 절차를 개시한다, 시작한다는 의미의 결정이에요. 법원에서는 채무자가 낸 변제계획안이 적정한지 검토한 이후에 개시결정을 내려주고 있어요. 회생위원은 채무자가 작성하여 제출한 신청서와 첨부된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 변제계획안이 제대로 작성되었는지, 채무자가 소득을 숨기고 있는 것은 없는지, 재산이 잘못된 것은 없는지, 변제 수행이 가능한지를 꼼꼼히 검토하고 필요한 경우 추가 서류를 요청하는데, 금지명령 결정이 내려진 후부터 개시결정 전까지는 보정이 여러 차례 이루어지거든요. 적게는 한두 번, 많게는 5번 이상 보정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런 과정이 다 끝나고 나면 개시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채무자 회생법에서는 법률상 신청을 하고 한 달 내로 개시결정을 내도록 되어 있지만 실무상으로는 형태상 요건을 다 검토해야 되기 때문에 개시결정이 한 달 내로 나오는 경우는 사실 극히 드물고요. 보통은 서울회생법원은 두세 달 걸리고 다른 법원의 경우는 더 길게 걸리는 경우도 있긴 해요. 앞에서 금지명령을 받게 되면 추심이 금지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만약 금지명령을 받지 못하더라도 개시결정이 나면 이때부터 채권자의 추심이나 집행이 금지되기 때문에 개시결정이 나면 채무자는 채권자로부터 보호를 받고 나머지 절차를 진행할 수 있으세요. 세 번째는 변제계획안의 인가결정인데요. 개인회생 개시결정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개인회생 채권자 집회를 하는데 채권자 집회에 참석한 이후에 변제금에 대한 미납이 없으면 보통 한 달 이내에 변제계획 인가결정이 내려와요.
변제계획 인가 결정을 받으면 이 개인회생이 무사히 통과가 되어서 더 이상 채무자에게 서류를 요청하거나 이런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인가결정을 받으면 회생 절차에서 겪었던 불편함이 많이 해소되어요. 이때는 별도의 신청을 통해서 채권자의 압류, 가압류 결정을 풀 수 있어요. 또한 변제계약 인가 결정이 나면 변제계약 인가 사실이 신용정보원에 통보가 되세요. 마지막 네 번째는 면책 결정인데요. 개인회생 변제기간이 보통은 3년 내지 5년인데 이 기간 동안 변제금을 잘 납부하시면 면책 신청을 하실 수 있으세요. 변제금을 전부 납부하였으면 그냥 계시면 안 되고 법원에 면책 결정 신청을 반드시 하셔야 되는데요. 면책 신청을 하면 빠르면 일주일, 늦으면 한 달 정도 전후로 면책 결정을 받을 수 있으세요. 이렇게 면책 결정이 나면 법원에서 면책 결정이 난 사실을 한국신용정보원에 통보하게 되고 신용정보원에서는 채무자의 등록된 회생코드를 없애주어요. 개인회생 면책 결정 후 연체 민원 없이 신용을 잘 관리하면 신용점수를 예전과 같이 올릴 수 있고 신용카드도 발급이 가능해지세요. 지금까지 개인회생 절차상의 흐름을 회생에서 받아야 되는 결정 4가지를 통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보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법무법인에 전화로 문의를 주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장현정TV의 장현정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